안녕하세요, We rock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제품은 아, 장안의 화제죠. 저는 이거를 한 삼 주, 이 주 전에 받았는데 어, strandberg 본사에서 공개를 안 해서 꼭꼭 넣어뒀다가 이제 어제 열두 시 좀 넘어서 공개가 됐었죠. 그래서 제가 오늘 출근하자마자 일단은 제품 실사로 등록을 했어요. 아직 그 공식 그 상세 페이지가 안 나와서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올렸는데, 자, 보덴 스탠다드입니다. 외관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제가 감기가 너무 시-, 너무 심하게 걸려서 말하기가 되게 힘든데 삑사리가 나더라도 네, 이해해 주세요. 그냥 여러분들은 삑사리 들-, 듣고 웃으시면 됩니다. 네. 자, 보시다시피 외관은 기존의 보덴 프로그랑 오리지널에 비해서 크게 달라진 건 없어요. 기본적인 그 디자인은 그대로 갖고 가고요. 헤드모, 여기 튜너도 똑같고 팸플렛 스케일도 다 똑같습니다. 대신 이제 지판의 변화가 있죠. 기존의 보덴 프로그는 이제 ebony에서 rich light로 바뀌었으면 얘는 roasted maple이고요. 바뀐 게 이제 피시맨 픽업에 피시맨 풀이에요. 그리고 body는 basswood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top이 이제 오리지널 그 plain maple top이 아니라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veneer top이죠. 옛날에 아저씨들이 베니다 합판, 네, 부르던 veneer top입니다. Veneer top이고 대신 이렇게 binding이 들어갔어요. 네. 이렇게 해서 외관상은 보시면 뭐 멀리서 보면 프로그와 크게 다를 건 없죠. 근데 보시면 색깔이 natural 컬러 그리고 이게 charcoal 두 가지 컬러가 나왔고요. 무게는 뭐 여러분 아시다시피 상당히 가볍습니다. 또 무게는 거의 비슷하고, 그리고 뭐 neck, 그 neck 구조나 그런 거 바뀐 게 전혀 없어요. 그냥 말 그대로 이제 body가 ash에서 basswood, top이 없어지고 veneer top, 노드하고 dark에서 피시맨의 피시맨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얘는 passive 전환이 안 됩니다. 그리고 볼륨, 픽업 blend, treble bass고요. 얘는 빼면 humming 전환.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가 본사 스펙에 찾아보니까 뭐 three-way micro switch라고 밖에 안 나와 있는데 이건 middle range죠. 네. 근데 거기에 뭐 이게 몇 헤르츠다라고 안 나와 있더라고요. 불친절하게. 그쵸. 이거는 좀 화낼만 하죠. 불친절하게. 요거 나중에 제가 기어크루 사장님 오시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간단하게 볼륨, 픽업 blend 중간에도 놓고요. 그리고 요즘 트렌드가 treble이 거의 안 먹는 게 요즘 트렌드인가 봐요. Treble이 그렇게 많이 먹진 않아요. 일단은 다 중간이고요. 일단 느낀 점은 저음역대가 상당히 뛰어납니다. 예.
그리고 얘를 좀 깎아주면 이제 요거 따라서 mini toggle switch 따라서 톤이 확확 바뀌어요. 그러니까 그 좀 비약해서 설명하면 알렌빅의 그 유로파 보면 quick tone swi quick tone switch라고 그래서 세 개가 달려있는데 그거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비약해서 설명을 드리면요. 보시면 가운데 있을 때와 앞에 있을 때 소리가 달라요. 많이 달라요. 이 소리랑 많이 다르죠. 그리고 맨 밑으로 놓으면 이런 식으로 달라지죠. 벌써 벌써 이제 벌써 달라지잖아요. 그렇고 얘를 뽑으면 이제 싱글이죠. 이런 소리가 나오죠. 그리고 slap도 굉장히 잘 빠집니다. 그리고 treble은 끝까지 올려도 아주 찢어지는 소리가 안 나요. 네, 이렇고 베이스는 정말 빵빵하게 먹습니다. 조금만 올려도 진짜 베이스는 베이스는 정말 빵빵하게 잘 먹어요. 네, 그리고 당연히 이제 이게 그 아까 말했듯이 뒤로 가면 갈수록 저음역이 중음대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얘를 조절하실 때는 베이스를 상대적으로 많이 넣지 마시고 좀 조절을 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올라가는 게 좀 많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당연히 볼륨이고요. 그래서 보시면 상당히 <clears throat> 어, 되게 잘 나왔어요. 소리도 좋고, 그러니까 기존의 보덴이 약간 중고음역의 사운드였으면 얘는 정말 철저하게 중저음대인 것 같아요. 네, 비교를 해보자면. 그래서 저음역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요 녀석 선택하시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사양의 변화로 해서 가격이 거의 백만 원 정도가 저렴해졌잖아요. 그래서 접근성도 좀 더 좋아지고, 저음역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괜찮은, 예, 또 headless가 하나 나온 것 같아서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의 악기 소개는 여기서 마치고요. 이제 액세서리가 또 들어왔는데 액세서리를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러분, 액세서리가 들어왔는데요. 액세서리가 다른 거 아니고 strap이죠. strap이 들어왔는데 제가 좋아하는 뱀무늬, 네, get'm get'm strap이고요. 이게 사장님께서 여자분이라고 하시네요. 그리고 어, 잘 아시겠지만 그 여기 본체는 뒤에 천이고 위에는 다 인조가죽이에요. 진짜 동물을 잡아서 이렇게 저 녀석의 목을 쳐라 이게 아니라 그냥 인조가죽이고 여기만 가죽입니다. 여기만. 네, 아마 본사의 취지가 음, 약간 뭐 동물 보호나 아니면 그런 쪽에 좀 관련 있는 분들 같아요. 그래서 최소한만 사용하고 한 거고, 이제 그리고 박음질도 튼튼하고 이런 부분들은 다 쇠입니다. 여기 다 쇠로 되어 있고요. 네, 요거는 제가 요거 get'm get'm strap 수입하시는 사장님한테 제가 선물로 받은 거라서 요거는 제가 샘플로 과감하게 빼놓은 거고 제 거고요. 근데 제 겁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이제 다른 strap들은 제가 문 앞에 저기 소도님 뒤로 보시면 걸어놓았어요. 근데 저기 걸어놓을 수 있는 이유가 저기는 보시면 다 고리가 있잖아요. 고리가 있고 strap 핀 구멍이 커서 제가 진열하는 저 고리에 걸어도 핀이 문제가 안 되는데 얘는 여기 보시면 굉장히 작아요. 그리고 저런 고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걸면 늘어날 것 같아요. 지금 제 거는 저기 잠깐 걸어놨다 뺀 거거든요. 어차피 제가 쓸 거니까 상관없잖아요. 판매용이 아니라. 근데 그래서 얘는 제가 전시를 저렇게 안 하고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보시면 어, 총 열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alligator죠. 진짜 악어 아니에요. 예, 이런 식으로 보시면 우리 악어 느낌 나는 보고 <coughs> 이렇게 두 종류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자수 들어간 거, 얘는 진짜 이뻐요. 네, 화장하죠. 그리고 스탠다드한 블랙, 그리고 뭔가 이제 얘도 그렇고, 네, 벌써 핑크 이름도 멋있잖아요. 아리엘 핑크. 그리고 여기는 이게 아마 타조일 거예요. 아마 ostrich. 예, ostrich burgundy. 요즘에 흔히 말하는 우리가 옛날에 막 헤어메탈, 요즘으로 따지면은 헤어메탈 근래 들어서 몇 년 전부터 반짝한 친구 스틸 팬서라고 있죠. 그 친구들이 있으면 딱 어울릴 거, 그 친구들이 왠지 쓰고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약간 화려한 거 아니면 이쁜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요거 두 개 추천합니다. 요거 추천하고요. 그리고 아까 옆에 또 자수와는 또 다르게 이런 식으로 또 예, 뭔가 이렇게, 예, 이런 무늬 들어가 있고 이런 것도 되게 이쁘고요. 그리고 요거는 가장 스탠다드한 거 그냥 흰색 스프라이트 들어가 있는 거죠. 네, 요것도 되게 좋고, 그리고 음, 디에고 블랙, 얘도 그냥 같은 블랙인데 여기가 이제 크롬색, 크롬색이죠. 그래서 아니 니켈. 그래서 가장 스탠다드한. 그리고 얘 <clears throat> 겟엠 스트랩의 최대 장점은 길이 조절이 편하다는 거죠. 우리가 요즘 분들 잘 모르시는 이렇게 꼽아서 지그재그가 아니라 얘는 그냥 우리가 그 우리 가방끈 조절하듯이 굉장히 편하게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strap pin을 장착하고선 strap pin을 제외, 그 길이 조절할 때 가죽 스트랩의 최대 불편한 점이었던 그 strap pin을 빼야 되는 그런, 그런 게 없어요. 물론 이제 얘뿐만 아니라 요즘 나오는 엘엠 스트랩 그리고 라이트온에서도 이런 방식을 채용하고 있긴 하지만 겟엠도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이 녀석, 예, 화이트, 얘도 보시면, 예, 멋있죠. 뭔가 이렇게 용의 비늘 같은, 아니면 뱀. 예. 어쨌든 저희 집에 있는 도마뱀이 생각나네요. 아르헨티나 태구 일 미터 넘는 녀석 하나 있는데, 아, 어쨌든 그 녀석이 생각나는 제품이네요. 그래서 오늘은 어, 베이스 보, strandberg <clears throat> 보덴 스탠다드 두 대와 그리고 요거를 이제, 음, 겟엠 스트랩 열 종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참고로 요거는 판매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파우치가 있어요. 예, 파우치가 있어서 제가 주문을 주시면 딱 이런 걸 열어서 여기다가, 예, 포장을 해서, 어, 되게 고급스럽네. 예, 고급스럽네요. 뭔가 이게 저놈의 목을 가져와라 이건데 진짜. 예, 여기, 예, 이런, 이런 파우치에 넣어서 정성스럽게 포장해서, 정성스럽게, 말이 안 나, 정성스럽게 포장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베이스 두 대와 겟엠 스트랩 열 종, 십 종으로는 뭐 이상하잖아요. 좀. 열 종 한번 소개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이거 아, 환장하겠습니다 진짜. 여러분 감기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